반갑습니다. Winner Stock 종목 분석팀입니다. 010-7684-5555로 회원님 가지고 계신 종목, 종목명과 매수가, 비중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분석 제작하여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영상을 올리고 나서 회원님께 영상을 올렸다고 문자를 드립니다. 문자를 받으시면 종목명과 회사명을 유튜브 검색창에 예시처럼 삼성전자 Winner Stock 예시처럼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종목 분석은 필요 없고 추천 종목만 원하시는 분은 회원님 성함을 010-7684-5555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번 주에 회원분들 전화번호를 취합해서 다음 주에 안전하게 강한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을 문자로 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010-7684-5555로 문자 남겨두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